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지역의 왕들을 생각해 봅시다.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첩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부를 쌓고 있습니다. 무기, 여자, 재물, 그게 바로 고대 근동에서 왕이 되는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왕이 될 자에게 전혀 다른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16절을 보십시오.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합니다. 17절을 보십시오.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합니다. 18절을 보십시오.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병마의 숫자는 군사력을 나타냅니다. 아내는 외교력을 나타냅니다. 그 당시 국제결혼은 외교적 수단이었죠. 은금은 그 나라의 경제력을 보여줍니다. 병마와 은금은 그 나라의 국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병마를 많이 두면 둘수록 나라를 지키는데 더 좋지 않을까요? 조금 비상식적인 명령 아닌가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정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제국이 되는 걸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제사장의 나라가 되는 것을 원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의 소명이 제국이 되는 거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국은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정복하고 착취합니다. 제국이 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병마를 필요한 분량 이상으로 가져야 합니다. 은금을 필요한 분량 이상으로 가져야 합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남아도는 그 힘으로 상대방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 길을 걸어가기 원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런 소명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제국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제사장 나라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중요한 건 병마가 아닙니다. 거룩함입니다. 사랑입니다. 이스라엘은 거룩으로, 사랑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정체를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교회당 안에서도 제국을 갈망한다면 어떨까요? 교회당 안에서는 제사장의 나라를 말하면서도 교회당 바깥에서는 제국을 갈망한다면 어떨까요? 그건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많은 병마가 아니라면 이스라엘은 무엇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걸까요? 그 답이 바로 신명기 17장 18절에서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들은 이 명령을 지키지 못합니다. 솔로몬을 보십시오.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모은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입니다. 은이 돌처럼 흔했다고 성경은 묘사합니다. 후궁이 700명이었고 첩이 300명이었습니다. 성경은 이런 솔로몬을 위대하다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고 평가합니다. 사실 구약의 어떤 왕들도 이 명령을 완벽하게 지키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 2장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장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주가 나셨다고 선포합니다. 주님이라고 설명합니다. 구주라는 표현, 주님이라는 표현은 로마 황제가 들었던 이름입니다. 누가는 새로운 왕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십니까? 나귀를 타고 왔습니다. 이스라엘은 화려한 말을 탄 제국의 왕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초라한 나귀를 탄 겸손의 왕, 평화의 왕으로 등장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만한 애굽의 백마입니까? 겸손한 예수님의 나귀입니까? 왕으로 오신 분이 초라한 나귀를 타셨습니다. 왕으로 오신 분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선포하는 그리스도인 역시 그 길을 걸어갑니다. 바로 그 길이 우리의 길이요 영광의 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바로 그게 우상입니다. 칼빈은 우리의 마음을 우상의 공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불안한 마음속에 우상이 자라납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애굽의 병거는 무엇입니까? 때로는 아파트가 우상이 됩니다. 때로는 자신의 학벌이 우상이 됩니다. 때로는 자신의 직장이 우상이 됩니다. 심지어 부모와 자녀가 우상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으로 남보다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것이 오늘 나누었던 제국의 길이요 세상의 길입니다. 교회도 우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목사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화려한 교회 건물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수천 수만의 성도가 우리들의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말씀보다 더 많은 병마에 관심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인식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생각하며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왕같은 제사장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화려한 백마보다는 예수님의 나귀를 타고 인생길을 걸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